시간이 소중한 우리를 위한 취향 공동체. 오늘은 저희가 냉장고를 열어보다 깜짝 놀란 얘기부터 시작해볼까 해요.
왜 또 놀랐어요?
만두가 너무 많이 있었어.
만두 좋아. 만두가 그런 거 아니에요? 뉴욕타임스가 꼽은 완전식품?
근데 제가 진짜로 놀란 이유는 다 비비고 만두였다는 거예요.
네.
누가 비비고 왕교자가 되게 맛있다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다른 만두 생각이 안 나더라고요.
한선만두 있잖아요. 그건 안에 물뱀 들어있어요.
물뱀이요?
물밤이요, 물밤. 아삭아삭한 거.
<laughs> 제가 두 번째 놀란 건 제 냉장고만 그런 게 아니라는 사실입니다.
남의 냉장고도 열어봐요?
미국 냉장고, 중국 냉장고, 베트남 냉장고 이렇게 열어보니까 굉장하게들 비비고 만두를 사고 있어요.
네.
비비고 만두의 총 매출이 육천사백억이었는데요, 작년에. 그러니까 이천십칠 년보다 이십 퍼센트 증가한 금액이래요. 해외에서 팔린 게 삼천사백이십억, 국내는 이천구백오십억.
해외가 더 많이 팔렸네요?
중국, 베트남, 미국에서 지금 난리가 났어요.
그런데 만두는 전 세계에 다 있단 말이죠.
음.
중국에도 있고 일본에도 있고.
아, 좋은 재료들을 현지에 맞게 전략을 짜서 미국에선 닭고기를 쓰고 중국에선 배추를 섞고 러시아엔 소고기를 쓰고.
그런데 왜 비비고예요? 현지화. 좋네요.
그러니까 이게 K만두라는 말이 나오는 거예요. 만두만 잘하는 게 아니에요, 비비고는. 육개장, 갈비탕, 소고기 미역국, 비비고 국도 되게 자주 먹어요. 한 다섯 개 사놓으면 한 이 주 정도 먹을 수 있거든요.
네. 다섯 개를 이 주 동안 먹어요?
매일 먹는 건 아니니까요.
어?
<laughs> 에이치엠알이라고 하잖아요. Home Meal Replacement.
간편하게 뚝딱 먹을 수 있는데 거기에 맛도 챙길 수 있다라는 게
죽도 최근에 출시했는데 백 일 만에 오백만 개가 팔렸대요.
아침에 가볍게 호로록 하고 싶을 때가 있죠.
끼니로 먹는 거의 모든 걸 비비고에서 만들고 있는 거 아닙니까?
그래서 지금 비비고가 한국 음식 하면 생각나는 첫 번째 브랜드가 됐다고 하더라고요. 만두뿐만 아니라 한국 음식, 한국식 문화까지.
전 세계로 퍼뜨리고 있는 거예요.
비비고가 앞으로 갈 길이 있죠.
어디로 가야 됩니까?
우주 아니겠습니까? 이제 외계인 식성도 맞춰줘야 되는 거죠. <laughs> 다음 편은 뭐죠?
다음 편은 씨지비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볼게요.
그레이트 CJ 포디엑스.